옛날, 아주 먼 옛날 프랑스의 북쪽 깊은 숲속에는 카스텔라라는 오래된 성이 있었습니다. 이 성은 거대한 돌로 지어져 있었고 성벽에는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듯한 이끼가 가득했습니다. 많은 세월이 흐르는 동안 이 성은 많은 주인을 거쳤으나 최근 몇 세기 동안은 비어있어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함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마을에서는 이 성에 대해 여러 가지 소문이 돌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성 안에 엄청난 보물이 숨겨져 있다고 했고, 다른 이들은 오래전 이 성의 주인이었던 마법사가 여전히 그곳에 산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마을 주민들은 대부분 이 성에 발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 근처에 나타나는 이상한 빛과 소리가 그들로 하여금 두려움을 느끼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당당하고 호기심이 많은 청년인 아르노가 마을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여행을 즐기는 모험가로 소문을 듣고 카스텔라 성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르노는 무리를 타고 숲속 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숲은 점점 짙어지며 그는 여러 가지 동물의 울음소리와 나뭇잎이 바람에 스치는 소리를 들으며 자신의 결심을 다잡았습니다. 드디어 아르노는 성에 도착했습니다. 빛나는 햇살이 성의 윗부분을 밝히고 있었고 웅장한 탑들은 하늘을 향해 있었다. 그는 성문 앞에서 잠시 숨을 고르고는 중세 시절의 마법을 간직한 문을 열었습니다. 문이 해져가며 무거운 소리와 함께 그에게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성 내부는 그의 상상 이상으로 넓고 복잡했습니다. 호화로운 홀과 긴 복도, 소박한 방과 창고의 흔적들이 혼재해 있었으며 이곳저곳에는 거미줄과 먼지가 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르노가 눈치챈 것은 성 전체에 이상한 기운이 감돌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성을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아르노는 성의 가장 깊은 곳에 위치한 방에 들어섰습니다. 그곳에는 커다란 책상과 함께 고대의 지도들과 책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한편 방 중앙에는 화려한 문양이 새겨진 바닥이 있었고 그것은 다른 세계로의 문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바닥의 문양이 빛나기 시작하며 방은 현란한 색깔의 빛들로 가득 찼습니다. 아르노는 잠시 머뭇거렸지만 곧 흥미로움이 두려움을 이겨냈습니다. 그는 바닥의 문양 위로 조심스럽게 발을 옮겼습니다. 순간 그는 강한 빛과 함께 신비로운 힘에 휩싸이며 다른 공간으로 이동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새로운 공간은 마치 전혀 다른 세계처럼 보였습니다. 모든 것이 화려하게 빛났고 아르노는 자신이 상상할 수 없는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이곳이 바로 카스텔라 성의 비밀, 마법의 세계임을 직감했습니다. 그 후 아르노는 이 마법의 세계에서 많은 모험을 펼쳤습니다. 그는 다양한 생명체들과 친구가 되었고 그들과 함께 여러 가지 미션을 수행하며 우정을 쌓았습니다. 또한 그는 이 세계를 구성하는 신비로운 힘을 공부하며 자신의 지혜와 용기를 시험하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아르노는 마법의 세계에서 많은 것을 배웠고 그곳의 비밀들을 마을로 가져갈 수 있는 열쇠도 발견했습니다. 이제 그는 돌아가야 할 때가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아르노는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고 다시 현실로 돌아가는 길을 향했습니다. 성으로 돌아온 그는 마을로 돌아와 자신이 겪은 놀라운 모험을 이야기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에 감명을 받았고 카스텔라 성은 더 이상 무서운 곳이 아니라 신비로운 이야기의 장소로 변했습니다. 아르노의 용기와 모험 정신은 마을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들은 성으로의 탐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카스텔라 성의 비밀은 오랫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로서 전해지게 되었고 아르노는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영웅으로 기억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세월이 흐른 후에도 여전히 프랑스 북부의 숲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래전 프랑스의 루르강 주변에는 아름다운 숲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숲에는 여러 동물들과 전설적인 존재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신비로운 존재는 루르 강의 요정이었습니다. 이 요정은 강의 수호자였으며 강과 숲을 조화롭게 유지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요정은 강가에 나타나 아름다운 노랫소리로 자연을 치유하고 동물들과 소통하였습니다. 한편 이 숲 근처에는 젊고 대담한 사냥꾼 장이 살고 있었습니다. 장은 숲 안의 모든 경로와 동물들의 습성을 꿰뚫고 있었으며 그의 사냥 솜씨는 동네에서 유명했습니다. 숲에서의 삶을 사랑하는 장은 그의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사냥을 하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어느 날 장은 루르 강가에서 사냥을 하던 중 요정의 노랫소리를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그 노랫소리에 이끌려 요정의 모습을 보게 되었고 마치 꿈을 꾸는 듯한 기분에 빠져들었습니다. 요정은 맑고 빛나는 모습으로 장을 보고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장은 요정의 아름다움과 그 신비로운 분위기에 매료되어 매일 요정을 보기 위해 강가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요정과 사냥꾼은 곧 가까운 친구가 되었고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요정은 장에게 자연과 더 조화롭게 살아가는 법을 가르쳤고 장은 자신의 경험과 이야기를 나누며 순수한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그들의 우정은 숲속 다른 동물들에게도 전해졌고 동물들은 장을 더 이상 사냥꾼으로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행복한 시간은 오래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강한 폭풍우가 몰아쳤고 루루 강은 홍수로 변했습니다. 요정은 강을 진정시키기 위해 모든 힘을 다했지만 강의 범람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장은 이러한 상황을 보고 요정을 도와주기 위해 모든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장과 마을 사람들은 힘을 합쳐 강둑을 쌓고 물길을 이끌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역부족일 것 같았던 그때 요정은 강물 속으로 뛰어들어 강의 깊은 곳에서 비밀스러운 마법을 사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노랫소리가 갑자기 상공을 울리며 강의 물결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장은 경이롭게 그 광경을 지켜보았고 점차 물이 빠지며 강은 원래의 평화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요정은 자신의 모든 힘을 쏟아부었고 결과 이제는 더 이상 물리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존재와 노래는 여전히 강과 숲을 둘러싼 모든 생명체 속에 살아있었습니다. 장과 마을 사람들은 요정의 희생에 대해 깊이 감사하며 요정이 가르쳐준 자연과의 조화로운 삶을 절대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후로 루르강은 언제나 평안했으며 숲에서는 늘 요정의 노랫소리가 자연과 사람들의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장은 그날 이후로도 꾸준히 강가를 찾아가 자연을 돌보며 요정과 함께한 순간을 기리며 평화로운 일생을 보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아주 먼 곳 프랑스의 한적한 시골 마을 주변에는 신비로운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마을 사람들에게 루나르드 숲으로 불리며 밤이 되면 달빛 아래에서 은은한 빛을 발하는 나무들이 가득했습니다. 그 숲속에는 전설처럼 떠도는 이야기들이 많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바로 숲속의 미녀와 은빛 달의 이야기였습니다. 마을의 전설에 따르면 루나르드 숲에는 놀라운 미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셀린이었다고 전해지는데 셀린은 이 세상 그 어떤 존재보다 아름다웠습니다. 그러나 그 아름다움에는 슬픈 비밀이 있었으니 그녀는 저주에 걸려 낮에는 모습을 드러낼 수 없고 오직 밤에만 모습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은빛 달빛이 그녀의 저주를 조금이라도 풀어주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셀린의 이야기는 몹시도 안타까운 사랑 이야기에 얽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 루나르 드 숲을 자주 찾던 한 젊은 남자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의 이름은 자크였으며 그의 눈빛은 순수하고 진실되었습니다. 그들은 밤마다 숲속에서 만나 서로의 사랑을 속삭였고 달빛 아래에서 춤을 추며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길지 않았습니다. 마을의 한 여왕이 셀린의 아름다움을 시기하여 그녀에게 저주를 내렸던 것입니다. 너는 사랑을 향한 길이 어둡게 막힐 것이며 낮의 빛에서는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으리라. 이 저주에 의해 셀린은 낮 동안에는 숲의 나무 속에 갇혀 지내야 했고 오직 밤에만 모습을 드러낼 수 있었습니다. 자크는 이 저주를 풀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고대 마법의 서적을 탐독하고 여러 마을을 돌아다니며 마법사와 점술사를 찾아갔지만 누구도 그 저주를 풀 방법을 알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셀린 자신이 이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날 것을 결심했습니다. 길고 긴 여정 끝에 그는 마침내 먼 동방의 신비로운 여제를 찾게 되었고 그녀에게 셀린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여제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담긴 달의 눈물이 저주를 풀 것이다. 그러나 그것을 찾는 길은 험난하고 거친 아픔이 따를 것이다. 자크는 용기를 내어 다시 루나르드 숲으로 돌아왔고 그날부터 밤마다 은빛 달의 눈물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는 바위산을 넘어 은빛 시내를 건넜으며 서리 덮인 들판을 헤매며 눈물 방울을 찾으려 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지칠 대로 지친 어느 날 밤 그는 문득 자신의 가슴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진정한 사랑의 기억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자크의 마음속 깊은 사랑과 열망이 은빛 달빛을 타고 셀린에게로 전해졌습니다. 셀린은 그의 사랑을 느끼며 나무 속에서 걸어나와 자크 앞에 섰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한 줄기 눈물이 흘러내리더니 이것이 바로 전설의 나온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 눈물은 마법처럼 휘어올라 둘을 감싸더니 셀린의 저주를 풀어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셀린과 자크는 다시는 숲속에서 떨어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유롭게 서로의 손을 맞잡고 나무 사이를 걸으며 낮에도 밤에도 함께하게 되었고 롤라드 숲은 전 세상에 알려진 사랑의 숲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리하여 숲속의 미녀와 은빛달의 비밀 이야기는 모든 사람들이 사랑과 헌신으로 저주조차 극복할 수 있다는 아름다운 전설로 세대를 넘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푸른 초원과 울창한 숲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프랑스 시골 마을에 작은 여우 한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꼬마 여우의 이름은 루이였고 그의 귀여운 모습과 똘똘한 눈빛으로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었어요. 루이는 항상 모험심이 많아 마을 주변의 숲을 돌아다니는 것을 좋아했어요. 어느 날 신비로운 가을의 안개가 마을을 뒤덮고 있을 때 루이는 숲속 깊은 곳에 아직 아무도 발견하지 못한 외딴 언덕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호기심에 가득 찬 루이는 즉시 배낭을 꾸리고 출발했어요. 숲을 지나면서 다양한 동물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고 길을 잃지 않도록 마법의 작은 조약돌들을 떨어뜨리며 언덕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길고 긴 여정을 끝내고 루이는 드디어 언덕 꼭대기에 도달했습니다. 그의 앞에는 엄청난 크기의 마법의 나무가 한 그루 서 있었어요. 나무는 사방으로 크고 두꺼운 가지를 뻗어 하늘로 솟아 있었고 그 끝에는 반짝이는 은빛 잎들이 수놓아져 있었습니다. 나무의 밑동에는 고대의 룬 문자들이 새겨져 있었고 룬 문자가 이야기를 들려주는 마법을 가지고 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루이는 나무에 가까이 다가가 손으로 룬 문자를 만져보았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나무에서 부드러운 빛이 발하며 그에게 오래전 있었던 마법의 왕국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왕국에서는 서로 화합하여 공동체를 이루는 동물들과 인간들이 함께 살고 있었고 그 중심에는 아주 지혜로운 왕이 있었습니다. 나무는 그 왕이 얼마나 친절하고 지혜로운지 그리고 그의 통치 아래 모두가 얼마나 행복했는지를 자세히 들려주었어요. 이야기를 듣던 루이는 나무의 지혜에 감탄하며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자신의 마을로 돌아가 공유하기로 결심했어요. 마을에 돌아온 루이는 마을 사람들과 동물, 친구들에게 그가 들었던 마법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사람들은 물론 감명을 받았고 서로 돕고 화합하는 삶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그 후로 마을은 루이의 지혜로운 이야기를 바탕으로 더욱더 평화롭고 행복한 곳이 되었어요. 작은 여우 루이는 자신이 겪은 이 모험 덕분에 예전보다 더욱 지혜롭고 용기 있는 지도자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랫동안 마을에 사랑받는 상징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는 그 후로도 수많은 세대를 거쳐 전해져 내려오며 프랑스 시골의 겨울밤 모닥불 앞에서 자주 나누어졌습니다.